안녕하세요. 방구석땅구석입니다. 오늘은 군위 산성면 삼산리에 위치한 2차로를 인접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의 방향과 대략적인 경계의 모습이고요. 파란색으로 표시된 곳도 시도유지의 도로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2043제곱미터, 약 618평이며 지목은 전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이며 동군 EIC에서 차량 기준 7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. 전원주택지 또는 농막 설치하고 농사짓는 데 추천드리며 매매가는 2억 4,720만원, 평당 40만원입니다. 오늘 토지는 이렇게 도로를 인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밑으로 도로를 접하고 위로는 구거를 접하고 있고요. 옆에 나무가 없으면 바로 진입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여기 풀이 자란 땅은 우리 토지가 아닙니다. 토지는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고 관리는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. 바로 앞에는 외지분들이 거주하는 주택이 몇 채 들어서 있으며 현지분들이 거주하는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. 토지 좀 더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토지의 직선 길이는 약 120에서 130m 정도 됩니다. 주택을 짓기 위해 도로 높이와 맞추려면 성토 작업이 필요해 보이고요. 옆에 토지와 높이 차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보강토 높이만 3m 넘는 것 같네요. 군위 산성면 삼산리에 위치한 토지. 접근성 용이하고 수도 걱정 전기 걱정 없는 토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